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직문화팀의 special 엠씨 선혜입니다. 아, 날씨가요, 더워도 정말 너무너무 더워요. 하지만 이렇게 더운 날씨라고 해서 저희가 회사 생활을 안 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회사 생활은 계속 계속 해 나가야 된다. 하지만 이 더위에 지친 우리 사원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특별히 준비한 게 있는데요. 바로 회사에서 즐기는 피서, 일명 사캉스 프로젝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HTC 썸머마켓! 우! 자, 중고 물품을 기부도 하고 즐거운 게임도 즐기고 럭키 드로우의 행운까지 잡을 수 있는 일석삼조의 기회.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HTC 썸머마켓 즐기러 가보실까요? 출발!
우리 회사 사캉스 프로젝트 HTC 썸머마켓. 본래는 야외에서 즐기는 신나는 여름축제 한마당을 준비했으나 갑작스런 비 소식으로 실내로 장소를 옮겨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 오! 오! 오!
하지만 더위를 떨쳐내는 신나는 게임도 있고요. 스페셜한 행운을 잡아라! 썸머마켓에 참여하고 획득한 엽전으로 푸짐한 상품을 받아갈 수 있는 럭키 드로우도 있고요. 쓰지 않는 중고물품의 매매를 위한 홍보와 매칭은 물론 중고물품 기부를 통해 나눔을 실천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정상 영업 중입니다.
자, 지금 저는 물품 기부처 앞에 나와 있는데요. 기부받은 물품들 어디로 가나요?
굿윌스토어 대덕 유성점으로 갑니다. 저희가 기부한 물품들이 장애인분들이 직접 물건을 팔고 일자리도 창출하고 소득도 직접 얻을 수 있는 그런 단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정말 오늘 의미 있는 행사를 저희가 함께하고 있는 거네요.
품목마다 다르지만 세액공제가 들어가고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봉사시간 두 시간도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비울수록 가벼워지고 나눌수록 행복해집니다. 쓰지 않는 물건의 나눔을 실천하며 내 방은 물론 마음까지 가뿐해지네요.
혹시 오늘 기부하실 물건 어떤 건지 저희 잠깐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제가 지금 책을 좀 가져왔습니다.
오! 자, 일본어 책과 공부를 하고 있다는 착각이라는 책인데요. 정말 새 책이네요.
이제 공부를 해보니까 좀 어려워가지고 저는 좀 더 난이도를 좀 낮춰서 배우고 싶어서.
아,
이렇게 물품을 기부하면 럭키드로우에 응모할 수 있는 엽전을 드립니다.
저는 지금 기숙사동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HTC 썸머마켓에 기증을 하고 싶다는 분이 계셔서 제가 직접 물건을 받으러 와봤는데요. 어, 약속한 시간이 거의 다 됐으니까 한번 바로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오늘 혹시 HTC 서머마켓에 물건 기부할 거 있으시다 해가지고 제가 받으러 왔거든요.
아, 네네.
아, 어떤 물건 기부하실지 혹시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아, 네, 잠시만요.
네. 뭔가 구미가 당길 만한 거 혹시 없을까요? 없을까요? 없을까요?
이것도 애매하긴 한데, <clears throat> 제가 양산이 좀 많아요.
어, 어, 약, 어, 뭐죠?
근데 요즘 날씨가 덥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양산 남는 게 많으니까 하나 정도는 이제 이렇게 더운데 고생하시는 그런 분들 기부해도 되지 않을까.
네. <gasps> 어머. 아니, 이거 아직 포장지도 까지 않으셨거든요? 음, 좋아요. 완전 새 거다. 자, 손잡이 비닐까지 안 벗겨졌고요. 오!
집에 어차피 남아있는 거 들고 온 거라.
오! 괜찮은데요? 좋습니다. 그럼 이거, 요거 저희가 오늘 가져가서 또 좋은 주인 만나도록 저희가 자, 요 엽전으로 저희 HTC 썸머마켓에 오셔서 럭키 드로우를 참여를 하시면 다양한 선물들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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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꼭 오셔가지고 럭키 드로우 참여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어, 오늘 기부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번 코너는 엠씨 선혜를 이겨라! 자, 저와 게임을 해서 이기신 분께는 럭키 드로우에 참여할 수 있는 이 엽전을 드릴 예정입니다. 가위바위보 외쳐주세요, 피디님.
가위바위보!
<laughs> 축하드립니다. 저희 지금 이 층에서 행사 중이거든요. 요걸로 참여하시면 아주 비싼 상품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꼭 놀러 오시고요. 가위바위보! 어, 빠르게 판단하셔야 돼요. 아, 우! 자, 우리 위너께는 엽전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저희 럭키 드로우 굉장히 다양한 고가의 상품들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따 꼭 식사하시고 오셔가지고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엠씨 선혜가 야외 게임으로 썸머마켓을 홍보하는 동안 현장의 분위기는 한층 더 무르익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중고물품 매매 코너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는데요. 바로 이 순간 현장 매칭 중고거래가 또 한 건 성사됐습니다.
잠시만요. 지금 저희 중고거래가 성사됐다는 소문을 듣고 제가 빠르게 달려왔는데요. 어, 각자 소개 한 번씩만 다시.
볼링공 십오 파운드짜리 판매하러 왔는데 바로 구매하신다 하셔서 지금 이 가방에 있는 건 만 오천 원이고 이, 이거는 만 원입니다.
만 오천 원짜리 구매합니다.
혹시 네고에이션의 가능성 있을까요?
이게 최대라 생각합니다. <laughs>
아, 럭키 드로우 하러 왔다가 갑자기 <laughs> 볼링공을 얻게 돼서 또 너무 기쁩니다.
아, 두 분 악수 한번 하세요.
테이블 위에서 병뚜껑을 날려 정해진 선을 넘기거나 탁구공을 튕겨 종이컵에 골인시키면 성공! 엽전과 선물은 덤으로 따라옵니다.
게임하고 선물 받고 그야말로 축제의 현장이네요.
자, 방금 저희가 게임에 참여해 주셨는데 성공을 하셔가지고 또 엽전 하나를 획득하셨어요.
네. 네.
핫한 서머마켓을 진행 중인데 혹시 이렇게 참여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상품을 받을 수 있어서 기분이 좋고 그리고 특히 참여만으로 아이스크림도 얻을 수 있으니까 너무 기분 좋은 하루인 것 같습니다.
HTC 썸머마켓의 꽃! 럭키 드로우! 그중 스페셜 기프트는 우리 회사 임원분들께서 참여 직원들을 위해 기증해주신 특별한 선물입니다. 스페셜 기프트를 뽑은 응모자는 선물을 기부해주신 임원분들 중 마음에 드는 한 분을 직접 고를 수 있는데요. 픽한 임원분이 기증하신 선물을 상품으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요거 요거 설레네요.
자, 고민수 공정기술 연구 담당님.
진짜? 진짜야? 우와, 대박이다. 진짜 찍어서 이렇게 됐어?
아까 일본어 공부를 등해지시고 저희 책을 기부하셨던 저희 사원분이신데 혹시 어떤 분 거를, 어떤 분의 담당님 선물을 뽑으셨죠?
저희 최승필 담당님이신데 예전에 저희 동력팀 상무님이셔가지고
네. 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대망의 정말 많은 분들이 노리셨던 헤네시 브이에스오피.
아 제가 기부를 하려는 마음을 좋게 얻긴 했는데 기부를 하니까 좋은 일에서 좀 더 좋은 걸 많이 받아가네요.
네. 혹시 좀 눈에 들어오신 담당님의 성함이 있으신가요?
사실 저희 담당님 걸 뽑으려고 왔는데 이미 팔렸네요.
네. 아, 그렇다면?
<laughs> 재경 쪽을 담당하시는 분들께서 좋은 걸 기부해 주셨을 것 같습니다.
아,
이재빈 담당님 거 뽑아, <laughs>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어떤 거죠? 어머! 어, 이거예요?
제가 술을 전혀 안 하는 편인데 아버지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상에. 아, 좋습니다.
<laughs> 아빠 딸이 비싼 거 가져갈게.
자,
<laughs>
자, 드디어 드디어 나왔습니다. 스페셜 기프트 중에도 가장 스페셜한 우리 사장님의 선물을 뽑으신 분이 드디어 나왔는데요. 아니, 지금 이게 한 가지가 아니고 이거 우산에 지금 요 모자에 아니 안에 굉장히 많아요.
아, 네. 네. 사장님이니까 그래도 뭔가 좀 특별한 거를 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속게 됐습니다.
네. 아, 우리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수 있는 사장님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 항상 감사합니다.
아, 항상 감사합니다. 일곱 글자에 참 많은 것이 담겨 있는데요.
네.
자, 이렇게 저희 회사에서 주최하는 서머 마켓 직접 참여해 보시니까 소감이 어떠세요?
네, 처음 참여해봤는데 되게 뜻깊은 것 같고 생각보다 많은 사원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되게 재밌고 이런 기회가 좀 더 많아지면 사람들이랑 좀 교류하는 시간도 많이 생길 것 같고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런 이벤트가 있는 게 되게 새롭고 재밌어서 그냥 참여하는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드리고요. 그리고 카메라 보고 미소.
무더위라고 별 수 있겠습니까? 함께 모여 웃고 즐기며 도파민 풀충하는 우리들 앞에서 더위는 아무것도 아니죠. 함께라서 더 신나고 나누면서 더 기뻤던 제일 회 HTC 썸머마켓. 이렇게 행복한 추억 하나를 추가 적립하며 성황리에 종료됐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임직원분들과 함께 즐거운 HTC 썸머 마켓을 열어봤습니다. 올해 여름은 유독 늦게까지 더위가 머물렀다 간다고 해요. 이 무더운 날씨에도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끝까지 지치지 않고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화이팅! 안녕!